사고 이후에 그 잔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것은 대통령으로서 그냥 명령인데 음, 적절한 시기에 신혼여행 가셔야 되고 또 신혼여행 갈 수 있도록 우리 또 어, 소방서장님이 또 휴가도 어, 이렇게 내주셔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실 거죠?
네, 명 적극적으로 받드리겠습니다.
예.
용산 소방서에 오늘도 저희 제작진이 전화를 했는데 어제 대통령의 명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그랬더니 신혼여행 보내려고 하는데 자꾸 안 가려고 하신다네요. 이, 이분이 워낙 파도 파도 또 의인으로 알려진 분입니다. 지난 삼월에 화재 상당히 크지 않았었습니까?
예.
온몸으로 이 불길을 막고 주민을 구해서 화제가 됐던 그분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소방대원이 그 막다가 그 손에도 심한 화상을 입고 얼굴에도 화상을 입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뭐 병원에 입원하고 뭐 휴가를 받아서 떠나, 그 휴, 떠나는 게 맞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휴가도 반납을 하고 저렇게 동료를 위해서 또 이 피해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는 것이고 또 거기서 또 성금이 또 한 오백만 원인가 나왔는데 그걸 또 본인이 쓰지 않고 기부를 했다 그래요.
네. 음. 네. 네.
그런 걸 보면 참 우리나라에서의 소방관의 위치라는 것이 정말 그 하는 역할에 비해서 우리가 참 잘 못해줬다는 그런 이제 반성의 생각이 들죠.
네.
미국 같은 데 봐도 어린 아이들 꿈이 그 firefighter, 소방관이 되는 게 꿈입니다.
네. 네. 음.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예.
불길이 아, 상당히 거셌네요. 전에 계셨던 부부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바로 저 창문에 매달렸던 사람이 이 최길수 소방교였습니다.
그러니까 저걸 보면요. 일단 저 피해를 당한 주민들은 다 무사히 구하고 난 뒤에 마지막에 남은 소방 공무원들이 저렇게 이제 부상을 당했는데 저걸 떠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스타일이 또 요새 화제긴 화제입니다.
네.
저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이 뭡니까?
음.
명령입니다 아닙니까?
네.
명령입니다. 신혼여행 가시죠 당신 뭐 이런 건데 저게 이제 인터넷상에서는 패러디가 또 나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형님 장가 안 가고 안다고 지금 막 거부하고 있는데 명령 좀 내리십시오.
네.
또 어떤 집에서는 우리 형이 지금 뭐 애 안 낳겠다고 지금 뭐 하는데 빨리 애 낳도록 좀 명령 내리십시오.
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저는 저 명령입니다 하는 저거를 본인의 생각인지 아니면 저
네. 아, 저렇게 매달려 있는 저분이군요. 네, 네.
예, 말씀 자료라는 게 또 있습니다.
네.
어떤 분들이 이제 대통령이든 누구든 나가면 이제 참고로 말씀하실 거를 적어주는 분이 있는데 저분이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고 이제 흉내를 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어제 조금 어색하긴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은 명령입니다. 신혼여행 가시죠. 이게 어쨌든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봤던 좀 자상한 대통령의 모습과 일치되면서 어쨌든 대통령이 뭐 지금 인사 문제도 좀 뭐 골치 아픈 일이 있고 많은, 많이 있는데 대통령이 저렇게 민생 행보할 때마다 던지는 한마디나 태도는 어쨌든 국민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거는 틀림없는 것 같습니다.
네. 아, 저 부상이 아마 그 십육 미터 높이에 창문에 매달렸던 장면을 아까 저희가 볼 수 있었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네.
그것은 이제 매달리면서 이제 자기는 먼저 그 이제 먼저 이렇게 이제 부부들을 먼저 내려보내고 사실은 이제 그때 이미 불길이 덮치는 상황이었죠.
거기서 네. 네. 아, 그랬군요.
그러니까 몸으로 불길을 막으면서 주민을 먼저 구한 거죠. 그 과정에서 자기는 이제 삼도 화상도 있고 또 뛰어내리면서 이제 꼬리뼈도 다치고 그러니까 거의 뭐 이제 국민의 생명을 구하기 위해서 살신성인하는 모습이었죠.
네. 음. 아이고.
예, 그리고 이제 뭐 그 뒤에 바로 결혼이 삼 주 뒤에 있었으니까 저는 화상을 입고 결혼할 수 없었으니까 결혼도 미뤄질 수밖에 없었고요.
네. 음.
또 결혼하고도 뭐 이제 소방서에 그렇습니다. 지금 삼 교대를 하고 있는데 일일.
네.
한 사람이 이제 신혼여행을 가고 뭐 일주일씩 휴가를 가버리면은 다른 사람이 아예 쉬는 날 없이 그 건물을 메워줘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왠가 하면 소방공무원들이 지금 정원보다 숫자가 만 삼천 명 정도 전국적으로 모자라요. 그러면 각 소방서마다도 정원이 다 부족한 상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한 사람이 빠지면 다른 사람이 누군가가 쉬지 못하고 두 배, 세 배의 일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저런 모습이 나타났는데, 그래서 이제 대통령도 저 자리에서 어, 올해 안으로 만 삼천, 어, 천삼백 명, 천오백 명 정원하고 퇴임 때까지 임기 내 뭐 만 삼천 명 이렇게 하겠다, 이렇게 하겠다는 이제 말씀을 하고 계신 게 실제 정원이 너무 부족해서 열악한 상황에서 근무를 하고 있다.
만 구천 명이요? 네.
이것은 뭐 공공일자리 늘리기 차원이라는 것보다는 정상적인 근무 환경을 만드는 그렇게 봐셔야 되겠습니다.
그 대통령의 명령이 참 멋있어 보이는데요. 저게 법적으로 확실하게 되려고 그러면 저분들을 국가공무원으로 바꿔야 됩니다.
네. 네.
지금 대부분이 지방공무원으로 돼 있다고 하거든요.
음.
그러니까 국가공무원으로 바꾸면 대통령이 명령하면 그대로 쫙 따라야 되는 거죠. 그런 점에서 지금 각 지방자치단체마다 그 소방공무원들이 처우가 다르답니다.
네. 네.
예를 들어 좀 재정이 넉넉한 데는 좀 처우가 괜찮고 재정이 열악한 데는 시원찮고.
음.
그러니까 이걸 전부 국가공무원으로 바꿔가지고 국가에서 전부 다 이 충분한 그 대우를 해줘야 되는 거죠.
네. 네. 화마와 저렇게 싸우다 보면 정신적으로도 그렇고요. 육체적으로도 그렇고 트라우마가 심하지 않을 수 없을 것 같아요. 어제 함께 있었던 유지태 씨의 경우에도 이렇게 소방관 처우 개선이나 트라우마가 있는 소방관 역할을 본인이 직접 영화에서도 하면서 개선에 나서고 있다고 하던데요.
네, 유지태 씨가 예전에 그 리베라메라고 하는 그 영화에 출연을 했어요. 그때 소방관 역할을 했거든요.
네.
그러니까 그때 이제 영화의 배우로 출연을 하면서 소방관들이 얼마나 힘든 삶을 살, 살고 있는지, 얼마나 어렵게 일하고 있는지를 체험을 좀 했다고 합니다.
음. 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요즘 이제 소방관들이 뭐 소방 장갑도 없어가지고 그거 개인적으로 구매해서 쓴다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네.
그래서 소방관들이 그런 거 걱정 없이 좀 제대로 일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어주자. 그래서 소방관 고 챌린지라고 하는 뭐 우리 예전에 물바가지 뒤집어 썼지만 이거 같은 경우는 밀가루 뒤집어 쓰는 그런 거 아마 퍼포먼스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음. 네. 네.
그것도 직접 도전하기도 한 인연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제 용산 소방서 갔을 때 그래서 이제 그런 인연이 작용을 해서 같이 동행을 한 그런 모습이었는데요.
음. 네.
그러니까 저는 그러니까 그 어떤 사연으로 보면은 이 최길수 소방교가 신혼여행을 못 간 거 허리뼈가 부러져가지고 못 간 건데 그 최길수 소방교의 어떤 그 사연들이 알려지고 난 다음에 어, 결혼을 못한 그것도 문제지만 본인들이 못한 것을 이렇게 탓하거나 이런 행동을 하지 않고 기금을 다른데 어떤 더 어려운 분들한테 사용해달라 이렇게 기부했다는 것도 굉장히 훈훈한 미담으로 알려졌고요.
네. 음. 그 오백만 원, 그걸 바로 자기 모교에다 또 장학금으로 냈다면서요?
네네. 어, 네. 어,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그런 사연을, 그러니까 원래 대선 후보 시절, 그리고 당대표 시절에도 용산소방서를 방문을 해서 트라우마 센터도 만들어주겠다, 뭐, 소방직 공무원을 국가직 공무원으로 전환하고 소방청을 만들겠다, 이런 이제 공약들을 했었거든요.
네. 네.
그걸 이번에 다시 찾아서 그 공약을 실천하겠다고 하는 약속을 했다, 이런 점에서도 좀 의미가 있는데요.
음.
정치적으로 좀 해석을 하자면, 저런 이제 그 문재인 대통령의 행보는 국회에서 추경을 좀 빨리 통과해 주십시오라고 하는 압박의 성격도 갖고 있습니다.
네. 네.
왜냐하면 이번에 소방관들을 천오백 명을 이제 더 추가로 채용하기 위해서는 추경안에 그 채용 예산이 포함되어 있거든요. 근데 지금 야당의 경우에는 지금 뭐 인사청문회 하는 과정에서 추경안도 우리 통과시켜줄 수 없다, 이제 이렇게 하면서 갈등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상황이니까 현장 민심 투어도 하면서 또 야당을 향해서는 빨리 좀 추경안 좀 통, 통과시켜달라, 이렇게 어려운 현장에 있는 소방관들을 위해서라도 라고 하는 어떤 메시지도 함께 담겨 있는 그런 현장 방문으로 해석이 됩니다.
음. 네. 네. 네.
근데 지금 말씀도 하셨지만 저는 문재인 대통령이 그냥 간단하게 저기 지금 용산 소방서를 찾아간 것 같지는 않습니다.
영화배우 유지태 씨와 동행했다는 거는요. 대개 대통령 동정을 갖다 그릴 때 영화 배우와 함께 갈 정도로 심각하게 한 거는요. 나, 나름대로 의견이 있는 것이고 또 하나는 지금 소방공무원에 대한 것이 어제, 엊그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현충일 추도식에서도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과거에는 이제 전쟁이라든지 독립운동만 이야기했는데 지금은 과거에 이제 독일에 갔던 파독 광부 간호사까지 이야기했는데 지금 그러면 가장 힘든 상황에서 전쟁 상황처럼 가는 게 어딥니까? 제가 볼 때는 첫 번째 손꼽으라면 소방 현장입니다.
네.
불과 싸우는 저분들은 정말 목숨 걸고 싸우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소방공무원, 경찰공무원, 우리가 얼핏 떠오를 수 있는 가장 험한 직업입니다. 그러면 저기에 대해서 수준을 높이고 사람을 더 뽑고 또 처우를 위해서 지금 국가공무원으로 되는 데는 아마도 굉장히 시간과 돈이 필요할 겁니다. 그렇다 그러더라도 하나 둘 이제 대통령이 시동을 거는 것이고요. 어제 저 유지태 씨까지 데려간 거 보면 아마 문 대통령의 머릿속에는 아마 대통령 내가 임기 끝내기 전까지 소방공무원들 완전하게 국가공무원으로 한번 바꿔보겠다는 그런 의지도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그러니까 다수 예산뿐만이 아니라 이게 뭐 정부조직법, 소방공무원법, 그 다음에 또 뭐 지방자치법을 다 고치려고 한 일곱 개 되거든요.
네.
이미 지금 국회에 올라가 있는데 국회에서는 그냥 계속 공전되고 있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그 이 문 대통령께서 가셔가지고 아 정말 소방공무원 대해서 우리가 제대로 어, 처우를 개선하자 그런 메시지를 보내면 아마 예산뿐만 아니라 법안 통과에서 상당한 도움이 될 걸로 보입니다.
핵심 한마디가 그렇죠. 여러분이 국가입니다 했습니다. 그게 뭔가 하면은 국가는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는 건데 소방관들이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음.
그래서 소방관 자체가 국가고 그들의 활동 자체가 애국이라는 이야기로 연결되기 때문에 뭐 국회도 그 예산을 깎지는 못할 것이다.
네. 네.
통과시켜줄 것이다. 그렇게 봅니다.
문재인 대통령을 향해서 정봉주 전 의원은 소방관 고 챌린지 다음은 문재인 대통령 순번입니다라고 했는데 언제 한번 하실까요? 전직 대통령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근혜 전...
그 자리에서 문재인 대통령이 한 말이 뭡니까? 명령입니다 아닙니까?
네.
명령입니다. 신혼여행 가시죠 당신 뭐 이런 건데 저게 이제 인터넷상에서는 패러디가 또 나옵니다. 자, 우리 옆에 있는 우리 형님 장가 안 가고 안다고 지금 막 거부하고 있는데 명령 좀 내리십시오.
네.
또 어떤 집에서는 우리 언니 지금 뭐 애 안 낳겠다고 지금 뭐 하는데 빨리 애 낳도록 좀 명령 내리십시오.
네.
그러니까 대통령께서 저는 저 명령입니다 하는 저거를 본인의 생각인지 아니면 저
네. 아, 저렇게 매달려 있는 저분이군요. 네, 네.
예, 말씀 자료라는 게 또 있습니다.
네.
어떤 분들이 이제 대통령이든 누구든 나가면 이제 참고로 말씀하실 거를 적어주는 분이 있는데 저분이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고 이제 흉내를 냈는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어제 조금 어색하긴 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말씀은 명령입니다. 신혼여행 가시죠. 이게 어쨌든 일반 국민들이 볼 때는 우리가 영화나
용산 소방서에 오늘도 저희 제작진이 전화를 했는데 어제 대통령의 명이 떨어졌는데 어떻게 돼가고 있나요? 그랬더니 신혼여행 보내려고 하는데 자꾸 안 가려고 하신다네요. 이, 이분이 워낙 파도 파도 또 의인으로 알려진 분입니다. 지난 삼월에 화재 상당히 크지 않았었습니까?
예.
온몸으로 이 불길을 막고 주민을 구해서 화제가 됐던 그분인데요.
그래서 이제 그 소방대원이 그 막다가 그 손에도 심한 화상을 입고 얼굴에도 화상을 입었다는 거 아닙니까?
네. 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뭐 병원에 입원하고 뭐 휴가를 받아서 떠나, 그 휴, 떠나는 게 맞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휴가도 반납을 하고 또 저렇게 동료를 위해서 또 이 피해자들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했다는 것이고 또 거기서 또 성금이
네. 음. 네.
사고 이후에 그 잔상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거의 없어졌습니다.
이것은 대통령으로서 그냥 명령인데, 음, 적절한 시기에 신혼여행 가셔야 되고 또 신혼여행 갈 수 있도록 우리 또, 어, 소방서장님이 또 휴가도, 어, 이렇게 내주셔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실 거죠?
네, 명 적극적으로 받드리겠습니다.
예.
또 한 오백만 원인가 나왔는데 그걸 또 본인이 쓰지 않고 기부를 했다 그래요.
네.
그런 걸 보면 참 우리나라에서의 소방관의 위치라는 것이 정말 그 하는 역할에 비해서 우리가 참 잘 못해줬다는 그런 이제 반성의 생각이 들죠.
네.
미국 같은 데 봐도 어린 아이들 꿈이 그 firefighter, 소방관이 되는 게 꿈입니다.
네. 네. 음.
우리나라도 그렇게 될 수 있는 나라가 되도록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겠습니다.
근데, 예.
불길이 어, 상당히 거셌네요. 전에 계셨던 부부들이 탈출할 수 있도록 바로 저 창문에 매달렸던 사람이 이 최길수 소방교였습니다.
그러니까 저걸 보면요. 일단 저 피해를 당한 주민들은 다 무사히 구하고 난 뒤에 마지막에 남은 소방 공무원들이 저렇게 이제 부상을 당했는데 저걸 떠나서 이제 문재인 대통령의 스타일이 또 요새 화제긴 화제입니다.
네. 음.